예, 안녕하십니까. 서귀포교회 성도 여러분, 새벽기도 시간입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 우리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주기도문이지요. 그 기도를 통해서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 참된 기도가 어떤 것인지, 또 어떤 기도의 내용이 있는지를 우리는 배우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경건 훈련과 또 경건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 이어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참된 금식 기도는 어떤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경건의 활동, 경건의 모습을 이런 기도를 통해서 보여주고자 했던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그런 걸까?
구제나 기도, 또 여기 특별히 금식기도, 똑같이 이런 활동을 통해서, 이런 태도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더 본질적으로 이걸 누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건가? 예수님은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금식기도, 이것은 기도자의 진정성, 간절함을 표현하는 극단적인 표현입니다. 금식기도. 유대인들은 이런 것들을 속죄의 날, 특수한 상황, 국가의 위기, 자기 인생에 있어서의 급한 상황, 그래서 바람이 불면은 촛불이 꺼져 같은 풍전등화의 때에 긴급하게 기도해야 될 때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 기도자의 진정성과 간절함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경건의 모습이 무엇이냐? 금식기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이 이 금식기도를 하는 겁니다. 문제는 하나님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니까 이게 외식이 되는 거죠. 뭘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죽는 척을 합니까? 무슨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슬픈 척을 합니까? 뭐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끼어안고 이렇게 다닙니까? 차라리 그러려면, 그렇게 하려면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라는 거죠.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주 강하게, 강도 높게 이렇게 극단적인 역설 표현을 합니다. 올바른 금식을 하려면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고 반짝반짝하게 나오라는 겁니다. 저도 오늘 새벽 기도 오늘 이렇게 나오면서 머리에 기름 바르고 나왔습니다. 부시시 나오면 기름 바르고 로션도 그냥 다닐 때는 한 번 바르지만은 그렇게 새벽 기도 여러분과 같이 만날 때는 두 번 바릅니다. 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요. 기도한다고 그냥 우중충하고 그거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바른 금식하려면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야 한다. 즉 금식하는 자처럼 보이지 말라라는 겁니다. 외식하는 자처럼 보이지 말라는 거, 아니 외식하지 말라는 겁니다. 올바르게 금식하는 것 무엇이냐? 은밀하게 금식하는 것이고, 올바르게 금식하는 것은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보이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참된 금식의 동기와 태도를 쫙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저 남들 보라고 먼지를 뒤집어쓰고 죄를 뿌려부리시고 그냥 피곤한 척 어려운 척 억, 억 이렇게 다니는 거 아니다. 아셨죠, 여러분? 가짜 경건 하지 말아라. 사람도 알고 있습니다. 이런 거. 얘기를 안 할 뿐이지. 참된 경건, 참된 기도, 참된 금식. 첫 번째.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참된 경건 생활에 있어서의 물질과는 어떤가? 여러분, 우리말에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 어디 가서 이거 자랑하지 말고 저기 가서 저런 자랑하지 말라. 저기 아랫동네 가서 얼굴 자랑하지 말고 저 옆 동네 가서 주먹 자랑하지 말라. 뭐 이런 소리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면서 물질 가지고 장난치지 말아라. 자랑하지 말아라. 목회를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공통적으로 그런 게 있더라고요. 물질을 자랑하고 물질 가지고 장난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목회자니까 들어주는 거죠. 어디 세상에서 그런 자랑 하겠습니까? 그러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그거 안 좋게 봅니다. 하나님이 안 좋게 봐요. 항상 우리의 가치관, 물질의 가치관, 그게 신앙이고 그게 믿음으로 나오게 되며 열매 맺게 되지요. 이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나에게 이 물질 주시고 나에게 이 건강 주시고 나에게 이 시간 주시고, 어떤 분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시간 없어서 기도 못합니다. 바빠서 예배 못 드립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푹 쉬게끔 해드릴까? 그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루터가 뭐라고 그랬어요? 너무 바빠서 기도한다고요. 종교개혁자 루터가 그런 얘기했어요. 너무 바빠서 기도한다고요. 우리가 이런 결단이 필요해요.
애지중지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물질, 시간, 건강, 취미, 오락, 무엇이 더 우선인가? 그거 여러분, 이게 우리의 가치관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기억하십니까? 그가 아브라함과 헤어질 때에 요단 저편 땅, 소돔과 고모라 성이 있는 땅을 바라보면서 뭐라 그러냐면 애굽 같구나, 애굽의 초원 같구나, 애굽의 옥토 같구나, 애굽의 이 가치관을 가지고 소돔성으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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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망하는 거죠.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적과 꿀이 주신 그 가나안 땅의 가치관을 갖고 있어요. 거기 메마른 땅이에요. 거기 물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붑니다. 장막을 짓고 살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거기서 너를 축복하겠다는 것이죠. 거기서 기름진 땅으로 너를 주겠다라는 거죠. 그 가치관을 따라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거기서 신앙과 믿음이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저 자기 것 마냥 그걸 가지고 자랑하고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참 많아졌다. 이 경건 생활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부자가 예수님께 와서 영생 얻기를 원하지만은 이 물질적 가치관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못 돼요. 그래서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니까요. 여러분, 물질에 대한 가치관, 시간에 대한 가치관, 건강에 대한 가치관, 오락에 관한 가치관, 정욕에 대한 가치관, 이거 정리를 잘 해야 됩니다. 이런 것 갖고 하나님과 경쟁하려고 하면 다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런 것 갖고 경쟁하는 건 아니고 이런 것 갖고 목회자와 경쟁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러라고 그거 물질, 시간, 건강, 오락, 취미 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재물과 하나님을 비교하며 경쟁하냐 이거.
우리의 최종 종착역은 어딥니까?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우린 여기서 나그네처럼 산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물질, 시간, 오락, 취미, 건강, 왜 이런 것들을 꽉 쥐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이 세상에서 즐기는 것 아닙니까? 이 세상에서만 유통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결국 뭐예요? 이 세상의 가치관, 우리는 여기서만 살 거다라는 최종적인 가치관이 이런 걸 통해서 증명되는 겁니다. 결국 벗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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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게 아니지요. 가짜 경건이지요. 이거를 예수님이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 참된 금식, 참된 경건, 그래서 이 참된 경건을 하는 자의 모습, 생활 습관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기도의 습관, 생활의 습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랑하지 말고 장난치지 말아라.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이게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평가하고 계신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한 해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평가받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땅의 모든 만물 주님 기다리네. 나무들은 기뻐 수평치리. 산들도 주님 앞에 굽혀 절하며 메마른 땅 위에 꽃을 피리라. 주 맞으시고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 오심을 만물이 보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의 길을 예비하리라. 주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주님의 길을 예비하리라. 온 세상 모든 나라 주님 기다리네. 열방은 그 발 아래 엎드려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주님 모두 소리.